네, 안녕하세요. 아는 언니가 간다의 권승은입니다. 가임기 여성 3명 중에 1명은 진단받는다는 이 자궁근종. 그런데 최근에는 이 자궁근종이 20, 30대 여성들 사이에서도 진단받는 경우가 많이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다낭성 난소증후군 같은 경우에는 10대에서도 발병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질환과 관련해서 우리 젊은 여성들이 수술이나 치료를 받으실 때에는 성공률뿐만 아니라 수술 후 남을 흉터에 대해서도 신경 쓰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성공률은 높이면서 흉터는 최소화하는 방법. 오늘 우리 아는 언니가 간다와 함께 하시죠. 검진 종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자궁경부암, 자궁내막암, 자궁체부암, 난소암, 유방암, 갑상선암을 진단받을 수 있습니다. 양성질환 검진으로는 자궁근종, 자궁선근증, 자궁내막용종, 난소양성종양, 만성골반통 등 많은 진단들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진료실에 왔는데요. 네, 이곳에는 어떤 기구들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선생님.
예, 진료를 받기 위한 진료대와 초음파 기계가 있습니다. 진료실에서는 자궁 관련 질환을 검사하기 위해서 초음파 검사가 있고, 자궁 경부에 경부 확대 촬영을 하는 서비코 검사, 그 다음 국가암검진으로 하는 국가암검진 팝스미어가 있고요. 세포 액상 검사 등이 있습니다. 자궁암과 자궁의 양성 질환을 진단하기 위해서는 국가암검진, 자궁경부 확대 촬영, 초음파 검사 등 여러 가지 검사를 종합하여 질병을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유방 촬영실에 왔는데요. 여기 특별한 기계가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유방암은 물론 유방양성 질환도 발견 가능한 특급 프리미엄 유방 촬영 기기이며 최신형입니다. 이 기계의 장점은 조기 진단력을 향상시켰고 피폭량을 감소시켰으며 압박을 최소화하여 유방 촬영하는 동안 통증을 감소시켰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만 40세 이상 여성들의 경우에는 2년에 한 번씩 이 국가검진으로 유방암 검사를 받는데 이런 최신 장비로 검사를 받으면 더욱더 안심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유방 촬영 기계를 통해서 미세 석회화를 발견할 수 있고 유방암을 조기에 진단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우리 또 장소를 한번 이동을 해볼까요, 선생님?
네.
저희가 또 이렇게 자리를 옮겨봤는데요. 이곳은 어떤 곳인가요?
네, 이곳은 임상병리과라고 하는 곳입니다. 혈액검사, 소변검사, 심전도 검사, 조직검사 등을 하고 있습니다.
부인과 질환과 관련해서 거의 모든 검사가 이루어진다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우리 부산에 계신 여성분들은 이곳 최신 장비가 있는 위대한 탄생 여성병원에서 검사를 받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신 문기덕 간호부장 선생님과 함께 했는데요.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부인과 질환의 진단과 치료법 그리고 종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난소암 같은 경우에는 증세가 없기 때문에 꼭 필히 여성분들은 1년에 한 번씩 정기검진이 필요하고요. 초음파를 통해서 대부분의 난소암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초음파와 그 다음에 혈액 검사를 통해서 난소암 검진이 됩니다. 추가적으로 자궁 내막에 대한 이제 생검이나 내막암에 대한 검사를 할 수 있고요. 필요하면 더 추가적인 CT나 MRI 같은 검사들도 있습니다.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눌 수 있는데, 일단 뭐 약물요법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하이프 수술, 그리고 이제 복강경 수술, 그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약물요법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제한적인 치료 방법이고, 난소에 생긴 뭐 내막증이나 뭐 그런 경우에 해당이 되고, 근종이나 뭐 선근증, 그 외에 이제 자궁에 생긴 혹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수술적인 치료를 통해서 치료가 이루어집니다. 단일 복강경 수술이 이제 보급된 거는 한 5년에서 10년 정도 됐어요. 그전에는 일단 기본 복강경 수술 같은 경우는 구멍을 한 3, 4개 정도 내서 수술하는데, 단일 복강경 같은 경우에는 배꼽에 한 2cm 정도 되는 구멍을 내서 수술하기 때문에 수술 후에 흉이 이제 거의 남아 있지 않습니다. 이제 뭐 개복 수술이나 뭐 구멍이 3, 4개 나는 거에 비해서 단일 복강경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근육의 손상이 거의 없기 때문에 수술의 통증도 경미하고 회복 기간도 빠르고 일상생활 복귀도 빠릅니다. 그리고 수술 시간도 절약이 되고, 개복 수술 같은 경우에는 한 15cm 내외 정도의 절개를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근육 손상도 어쩔 수 없이 일어나게 되고, 양성 종양 같은 경우에는 단일 복강경 수술이 가능하기 때문에 단일 복강경 수술을 추천하는 편입니다. 이제 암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일 복강경으로 좀 제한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암을 제외한 일반적인 양성 종양들은 거의 대부분이 단일 복강경 수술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은 수술 전과 수술 직후의 배꼽 사진인데, 지금은 좀 붓기가 있지만 수술 후에 일주일 이상 지나면 원래 모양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전에 수술을 한 경우라든지 자궁이나 난소 쪽에 주변에 있는 장기들이 유착이 심한 경우, 특히 자궁과 난소 주변에는 방광과 대장 그리고 요관이 있습니다. 그런 부위들이 유착이 아주 심한 경우에는 단일 복강경으로 힘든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구멍을 2개, 3개 더 낸다든지 아니면 아예 개복을 해서 의사의 섬세한 손길을 통해서 박리를 해서 수술을 하는 경우가 드물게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 환자들에게 직접 단일 복강경 수술 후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국가검진을 받기 위해서 병원에 방문하였는데 간호사가 초음파를 권유해서 검진을 받게 되었습니다. 자궁이랑 난소에 혹이 있다고 말씀을 하셔서 수술을 받아야 된다고 권유를 하셨습니다. 황평 원장님을 뵙고 수술에 관해서 설명을 잘 듣고 너무 편하게 말씀해 주셔서 저도 안심하고 수술을 받았고요. 지금은 수술 흉터도 없고 너무 편하고 수술 후에 아무 후유증이 없어서 일상생활이 너무 편하고 지금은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흉터도 적고 회복도 빠른 단일 복강경 수술을 비롯해서 부인과 질환의 우리 종류와 또 치료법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황태웅 원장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위대한 탄생 여성병원에서 부인과 질환의 종류와 진단법 그리고 최신 치료법까지 알아본 시간이었습니다. 2040 여성의 99%가 월경의 이상 증상을 경험한 적이 있다는 조사가 있었는데요. 그런 만큼 우리 젊은 여성도 이상이 있을 경우에는 반드시 산부인과를 찾아서 진단을 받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아는 언니가 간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알찬 정보로 찾아올 테니까요. 그럼 안녕!
안녕.